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되어 깨가 쏟아져야 할 때 불화설을 들려주는 신혼부부가 있습니다. 바로 선우은숙과 유영재입니다. 선우은숙은 재혼하자는 이영하의 손을 뿌리치고 연애한 지 두 달밖에 되지 않은 유영재와의 결혼을 서둘렀습니다. 그렇게 갔으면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할 텐데 왜인지 조만간 선우은숙은 다시 홀로서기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도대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요? 선우은숙과 유영재는 어느덧 팔 개월 차 부부가 됐습니다. 선우은숙이 이영하와 이혼을 한 지 십오 년 만에 재혼을 발표했을 때 많은 사람이 놀랐습니다. 유영재와 연애 두 달 만에 결혼을 결심한 것도 꽤 파격적이었으나 사실 사람들이 놀라는 데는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선우은숙이 재혼을 발표한다면 그 상대가 이영하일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선우은숙과 이영하는 이혼한 부부임에도 꽤나 다정한 사이를 유지했습니다. 자기야라는 애칭을 썼고 스킨십도 자연스러웠습니다. 선우은숙은 이영하에게 여전히 사랑받고 싶다고 말한 바 있으며 명절에도 그를 집으로 초대해 떡국을 대접했습니다. 게다가 지난해 한 방송에서 선우은숙은 이영하가 재결합 의사를 물어봤다고도 고백한 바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런 걸 물어봐서 깜짝 놀랐다. 고려해보겠다고 말했다. 이 때문에 두 사람의 재결합 임박설이 들렸으나 선우은숙은 생각지도 못한 유영재와의 재혼을 발표하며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선우은숙의 새 출발을 누구보다도 축하해준 건 이영하였습니다. 이영하가 많이 축하해줬다. 행복하게 내 인생 잘 지내라 하더라. 축하 속에 결혼해 잘 살면 좋았으련만 최근 선우은숙과 결혼한 유영재의 실체가 공개되며 부부의 앞날에 대한 걱정스러운 시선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선우은숙은 방송에서 남편에 대한 불만을 계속해서 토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방송의 재미를 위해 말한 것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빈도도 높고 내용도 구체적입니다. 선우은숙은 유영재의 가부장적인 면모에 점점 지친 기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우은숙의 말에 의하면 유영재는 본인 속으로 직접 라면 하나 끓이지 않을 정도로 집안일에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모든 것을 대접받으려고만 하는 사람입니다. 빨래 청소는 물론 모든 가사노동이 전부 선우은숙의 몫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평생 연기 활동을 하느라 집안일에 서투른 선우은숙이 가사도우미의 도움을 받고자 하는데도 유영재는 이를 거세게 반대 중입니다. 남편이 집에 사람 오는 게 싫다고 해서 가사도우미를 쓰지 못하고 직접 살림한다. 도우미를 쓰지 않게 하려면 집안일이라도 도울 것이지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도우미도 못 쓰게 하는 행동에 시청자들의 분노가 치솟고 있습니다. 선우은숙을 무료로 요리하고 빨래하는 노예로 부리는 건가? 선우은숙도 일하느라 바쁜데 살림까지 맡기다니 진짜 기가 찬다. 늦게 결혼했고 선우은숙보다 네 살이나 어리면서 살림도 같이 안 하고 전담시킬 거면 잔소리를 말든가 도우미 쓰지 말라고 지적질까지 하고 정말 별로다. 결혼 전엔 혼자 잘 챙겨 먹고 다녔으면서 와이프 생겼다고 삼시세끼 집밥 해다가 바치라는 거 정말 어이없다. 요리를 아내가 하면 본인이 집안일을 하던지 바깥일 하는 건 똑같은데 집안일은 안 나누려 하네. 무슨 심보인가. 거기다 결정적으로 두 사람이 결혼하게 된 것은 신앙인이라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이라고 알려졌는데 결혼하고서 유영재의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져 선우은숙은 크게 상처받았다고 합니다. 프로포즈 단계에서 신앙생활 같이 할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나 목사님 아들이에요 하더라. 그래서 결혼했는데 기도를 잘 안 한다. 잘 때 기도를 같이 해달라. 아침에 눈 뜨고도 하자니까 만날 나보고 하라더라. 거기다 최근에는 두 사람이 살벌하게 싸우는 모습이 방송을 통해 고스란히 드러나며 별거설과 이혼설까지 떠올랐습니다. 지난 십삼 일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에서 선우은숙과 유영재가 결혼 팔 개월 만에 뉴질랜드로 신혼여행을 떠나는 이야기가 공개됐습니다. 영상 속에서 여행 가방을 싸던 유영재는 자신이 공과금을 내니 돈을 아껴야 한다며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선우은숙에게 난방조차 켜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는 사람이 좀 춥게 살아야 건강하다. 당신은 평생을 추우면 보일러를 켜서 몸이 흐느적거리고 탄력이 없다라고 말하며 선우은숙의 몸 여기저기를 손으로 쿡쿡 찌르며 비아냥댔습니다. 아무리 아내더라도 여배우고 카메라가 있는 상황에서 몹시도 무례한 행동이었습니다. 거기다 유영재는 여행을 기대하는 선우은숙에게 신혼여행 가서 싸우고 따로 오는 부부들이 많다고 초를 쳤고 그녀가 가방을 쌀 때는 이민 가냐며 핀잔을 주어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여행지에서도 부부의 갈등은 계속됐습니다. 유영재의 무례한 태도에 참다 못한 선우은숙은 뉴질랜드고 뭐고 난 이제 안 갈래. 당신은 내 말을 하나도 듣지 않아라며 크게 분노했고 결국 부부는 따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어진 인터뷰에서도 선우은숙은 내가 결혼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이 사람을 잘못 선택했나라고 복잡한 심경을 전했고 유영재도 결혼을 막상 해보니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다고 속내를 털어놔 걱정을 샀습니다. 이후 선우은숙은 별거에 대한 생각도 밝혔습니다. 팔 개월이라고 위기가 없는 건 아니다. 십팔 년 혼자 있었다. 불편한 게 없었다. 원하는 것도 없고 부족한 것도 없었다. 변화가 오면 기대감이 있다. 재혼하면서 팔 개월밖에 안 됐어도 이게 뭐지? 왜 이런 선택을 했지? 이런 순간이 있다. 안 좋을 때는 떨어져 있어도 괜찮다. 방송이 끝난 후 심각해 보이는 부부의 상황의 재미를 위한 주작이 아니겠느냐는 의혹도 일었지만 연출된 상황은 아니라는 게 정론입니다. 기자 출신 유튜버 A는 자신의 채널에 영상을 올려 선우은숙과 유영재의 사이를 재조명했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빚어진 선우은숙과 유영재의 갈등들이 연출된 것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에 기반한 내용으로 보인다. 지인들에게 물어봤더니 정말 이들 부부 관계를 걱정하고 있더라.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사실관계가 있는 내용들이다. 그러면서 우선 유영재가 공과금으로 타박했던 장면에 대해서 꼬집었습니다. 선우은숙이 수십억대의 집을 소유하고 있는데 공과금이 뭐 대수겠냐. 유영재가 관리비를 낸다는 이유로 선우은숙에게 보일러를 틀지 말라고 하는 건 대중의 눈에는 상당히 좀 안타까운 부분이다. A는 유영재가 살림에 서툰 선우은숙에게 삼시세끼를 요구하는가 하면 배와 팔을 찌르며 망신을 준 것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두 사람이 신혼 팔 개월 차다. 알콩달콩해도 모자랄 시점에 이렇게 촬영이 있는 상황에도 아내를 두고 그렇게 얘기할 정도면 실제로는 어떻겠나? 부부의 갈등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도 드러냈습니다. 선우은숙은 상당히 경제적으로 부유함을 이어온 인물이다. 반면 유영재의 경우엔 그렇게 돈이 많은 편이 아니다. 한 라이브 방송의 경우 결혼 전에는 이삼십 명이었는데 결혼 이후에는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천 명대로 올라왔다. 구독자도 이천 명대에서 이만 명대로 올랐다. 그런데 아내에 대한 고마움보다는 성격차 때문에 자주 다툼이 벌어지는 것으로 보인다. 선우은숙이 경제도 집안일도 음식 만드는 것도 도맡아서 한다. 경제적인 부분과 집안 살림을 모두 도맡아 하고 있는 선우은숙과 집안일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으며 아내에게 핀잔만 주는 유영재에게 시청자들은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알콩달콩한 신혼에 계속해서 불편한 모습을 내비쳐 보는 사람마저 씁쓸하게 하는데요. 그래서 별거설과 이혼설도 떠오르나 봅니다. 유영재가 선우은숙에게 프로포즈를 했을 그때의 마음을 상기하고 부부가 다시금 평화를 되찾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